안녕하세요. 고난주간 아침 묵상 갓모닝입니다. 누가복음 4장 28절에서 30절을 묵상하겠습니다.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것을 듣고 다 크게 화가 나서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고자 하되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아멘. 오늘부터 금요일까지 고난주간을 통해 예수님의 행적을 알아보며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셨지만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한 교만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동네 밖으로 쫓아내었습니다. 그리고 낭떠러지로 끌고 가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낭떠러지의 위기에서 벗어나셨습니다. 30절을 보니 예수님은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즉 유유히 지나가셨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궁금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과연 어떻게 그 사람들에게서 벗어나셨는지 말입니다. 성경에는 그것에 대한 정확한 기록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출애굽기 14장의 홍해 사건이 떠올랐습니다. 이집트 군대가 쫓아오는 위기의 상황에서 홍해를 가르셔서 이스라엘 민족을 건너게 하신 기적처럼 막다른 낭떠러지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해치려는 사람들을 홍해처럼 가르고 그들 가운데로 유유히 걸어가지 않으셨을까, 이런 추측을 해보았습니다. 물론 예수님은 다른 기적으로도 그 자리를 벗어나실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상황을 어떤 방법으로 이겨내셨든 간에 본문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것이 큽니다. 왜냐하면 우리 삶에도 낭떠러지에 내몰리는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건강의 문제로, 물질의 문제로, 관계의 문제로 낭떠러지에서 떨어질 것 같은 위기에 처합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낭떠러지 위기에서 벗어나신 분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삶의 낭떠러지로 절대 굴러 떨어지지 않도록 꼭 붙잡아 주십니다. 시편 50편 15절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이렇게 말씀하신 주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30절에서 가시니라의 원어적 의미는 가고자 하는 길을 계속 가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사명대로 가야 할 길이 있으셨습니다. 낭떠러지에 몰리거나 해치려는 사람들이 있더라도 그것을 뛰어넘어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시기 위해 가야 할 길을 가셨고 결국 완수하셨습니다. 따라서 내 삶에 낭떠러지 같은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큰 위기에 처해 있을지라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을 부르십시오. 예수님께서 우리를 건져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내가 가야 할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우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난주간을 맞이하여 예수님의 행적을 묵상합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 예수님을 더 잘 알고 예수님과 더 가까워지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내 삶에서 낭떠러지에 내몰리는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우리에게 손 내밀어 그 위기에서 건져주시고 우리가 가야 할 길을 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는 주님을 의지하오니 우리 삶에 기적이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